자, 잠깐 영상 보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자, 반갑습니다. 2월 8일 수요일 마감시장 브리핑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 오늘 주식 움직임 어떻게 움직였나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코스피 같은 경우는 상승 종목 593개, 하락 종목 285개, 코스닥은 상승 종목 954개, 하락 종목 507개입니다. 수급을 보시면 양거래소 모두 외인과 기관의 동반 매수세가 이어졌으며 개인의 순매도세가 나왔습니다. 그 결과 비차익 순매수 역시 매수세가 이어졌고 코스피는 1.30%, 코스닥은 0.93% 상승하며 마감했습니다. 자, 이러한 것을 보았을 때 어떤 외인의 매수세가 다시금 들어왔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점이겠죠. 그 점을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코스피 같은 경우는 금일 외인의 매수세 그리고 기관의 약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이거래일 연속 외인과 기관의 동반 매도세가 나와줬던데, 그거 잠깐만요. 외인과 기관의 동반 매도세가 제가 이거래일 연속 나왔었는데 3거래일 만에 드디어 매수세로 전환된 모습입니다. 이러한 흐름은 나쁘지 않죠. 외인의 매수세가 좀 중요하다고 제가 자주 강조드렸는데 실제로 외인의 매수세가 들어온 모습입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는 코스피보다 조금 더 긍정적인 모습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거래 연속 외인과 기관의 동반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고, 수급을 보시더라도 지속적인 외인과 기관의 동반 매수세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현재 주가의 움직임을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같은 경우는 다시 한번 2500포인트 돌파 유무를 이제 좀 체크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됐고, 코스닥은 현재 780포인트 넘길 뻔했는데 780포인트는 돌파해주지 못했고 800포인트를 향해 열심히 치고 가고 있습니다. 제가 이 나스닥 전거래일이 아니죠. 그죠. 전거래일로 할게요. 5일 평균선에 맞닿아 있는 나스닥이 만약에 강세가 좀 나와준다면 이 점이 증시에 긍정적인 영향을 줘서 상승 랠리가 나올 수 있다고 분명 말씀을 드렸고, 그에 따른 정말 상승세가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뉴욕 증시 제가 전반적으로 좋았기 때문에 국내 증시도 이렇게 긍정적인 영향을 좀 받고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현재로서는 국내 증시 뭐 특별하게 상승 랠리가 이어질 만한 이슈거리라고 하고는 솔직한 말로는 지금 그거밖에 없잖아요. 챗봇 관련주가 우리 국내 시장을 이끌고 있다. 그 점 하나와 오늘도 외인의 매수세, 제가 강조드렸던 코스피에서의 외인 매수세, 이러한 점밖에 없었는데 뭐 챗봇 관련주의 강세가 이어지고 있는 거는 뭐 어쩔 수 없는 상황이죠. 챗봇 관련주가 그만큼 시장 내에서 부각을 많이 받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챗봇 관련주의 강세가 이어지고 있다. 뭐 그렇게 저 개인적으로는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챗봇 관련주가 아닌 다른 종목에 좀 매수세가 나와줬으면은 더욱 좋을 것 같은데, 챗봇 관련주만 지속적으로 강세가 나와주고 있는 것은 한편으로는 아쉬움이 좀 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근데 이건 어디까지나 좀 제가 배부른 소리를 하고 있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런 식으로 상승 랠리가 나와주는 것은 충분히 긍정적인 신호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원달러 환율이 다시 1260원까지 상승세가 나왔어요. 이 원달러 환율이 좀 다시 좀 진정되는 모습이 나왔으면 좋겠거든요. 만약에 내일도 원달러 환율이 강세가 나와준다고 하면은 내일 이슈가 하나 있죠. 어떤 이슈가 있죠? 내일은 옵션 만기일입니다. 옵션 만기일이 있기 때문에 옵션 만기일을 대비하고 옵션 만기일에는 아무래도 변동성이 클 것을 대비를 해야 되거든요. 국내 증시 만약에 원달러 환율이 지속적으로 강세가 나와준다면은 좀 아래도 좀 약세 랠리가 좀 나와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옵션 만기를 앞두고는 웬만하면은 좀 종목별 등하락이 크기 때문에 보유하신 종목들이 만약에 큰 수익률이 났다 하면은 좀 빠르게 정리해가지고 수익 실현하시는 편이 좋으시고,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큰 약세가 빠졌다 하더라도 바로 그 다음날 크게 다시금 반등이 나올 수 있습니다. 약세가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뭐 긍정적인 수급이 이어진다, 뭐 외인의 매수세가 이어진다든지, 뭐 기관의 매수세가 이어진다든지, 약세가 나오더라도 뭐 5일 평균선, 뭐 20일 평균선, 뭐 지속적으로 뭐 지지를 받아주는 모습이 이어진다든지 이런 식으로 긍정적인 흐름이 나와준다면은 바로 그 다음날 옵션 만기의 다음날인 금요일날 강세가 나와줄 수도 있고, 뭐 막상 금요일이 아니더라도 금요일날은 원래 좀 증시 자체가 좀 약하잖아요. 다음 주 월요일이라도 강세가 나와줄 수 있는 상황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현재로서는 아무튼 국내 증시의 움직임 자체가 아주 긍정적이기 때문에 뭐 지금 가지고 뭐 트집을 잡을 게 없어요. 뭐 단기 고점 딱히 이거 딱 하나거든요. 단기 고점이다. 우리 국내 증시의 현재 가장 큰 리스크는 단 첫 번째는 이 단기 고점 리스크를 가지고 있어요. 무리하게 상승세가 좀 나와주고 있는 흐름이거든요. 특히 코스닥 같은 경우는 차트만 보더라도 지속적으로 강세 랠리가 이어지고 있잖아요. 좀 무리하게 강세가 나와주면은 분명 조정도 크게 받을 가능성이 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다소 저 개인적으로 크게 강세가 나와주는 건 당연히 크게 빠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승세가 나오더라도 좀 이렇게 계단식 상향이 상승세가 나와주는 것이 항상 가장 베스트 시나리오라고 생각을 하는 편인데, 이미 이렇게 큰 강세가 나왔으니까 우리는 어떻게 하다? 단기 조정에 대비를 해야 된다. 그런 식으로 제가 자주 강조드렸습니다. 우리는 단기 조정에 대비를 해야 합니다. 코스피와 코스닥 모두 단기 조정을 대비해야 된다. 특히 내일은 옵션 만기일이니까 옵션 만기일을 더더욱 주의해야 된다 정도로 일단 제가 오늘 설명드릴 내용은 이 정도고, 제가 다음으로는 오늘 어떠한 이슈가 있었고 어떠한 종목이 어떻게 갔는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상 오늘 역시도 이 챗봇 관련 이슈가 정말 강하게 얘기가 나와주면서 긍정적인 얘기가 참 많았었거든요. 챗 GPT 기술 도입한 마이크로소프트 검색 써보니까 정말 똑똑하다. 검색의 대변혁이다. 이런 식으로 정말 극찬이 나올 정도로 아주 긍정적인 얘기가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신한금융 STO 인프라 구축을 좀 추진한다. 신한금융이 무언가 새로운 걸 추진한다. 뭐 인터넷 뱅킹 어떻게 추진한다. STO 추진한다. 이런 얘기가 나와주면 요즘 상승세가 나와주는 종목이 뭐였죠? 제주은행이었습니다. 이 제주은행도 좀 체크해 볼 필요가 있어요. 신한금융이 그 제주은행을 통해서 무언가 다각화를 좀 많이 추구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주은행 보시면은 금일 약세가 좀 나오긴 했으나 5일 평균선 이탈이 나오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제주은행 한번 체크해 볼 필요는 있는 것 같습니다. 제주은행 뭐 수급이 좀 불안정하긴 해도 지속적인 좀 체크 정도는 권유드릴게요. 과거에 제주은행은 어떤 거였죠? 금리 인상 수혜주로서, 그쵸? 금리가 오른다, 금리가 뭐 자이언트 스텝을 한다, 빅 스텝을 한다, 이런 식으로 금리가 오를 때면은 강한 상승세가 나와줬던 종목입니다. 하지만 요즘에는 그 금리 인상 수혜주기보다는 그 신한금융에 묶여가지고 신한금융이 무언가를 한다고 하면은 강세가 나와주는 모습이에요. 왜냐면 제주은행은 신한금융의 자회사기 때문이죠. 이 점 기억하고 계시길 바라겠고, 신테카바이오 AI 신약 플랫폼 개발 중 STB 클라우드에 집중하겠다. 신테카바이오, 네. 신테카바이오가 좀 주가에 요동치는 모습이 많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신테카바이오 상한가, 거의 상한가는 아니고 상승세 몇 프로죠? 21%가 넘는 상승세가 나와줬고, 그 다음에 쭉 조정이 이어졌다가 금일 또 강세가 나와주는 모습이에요. 신테카 악의적인 뉴스가 좀 많이 나왔던 종목인데 금일 다시금 반등이 나와주고 있고, 외인과 기관의 동반 매수세가 이어지고 있잖아요. 충분히 긍정적인 종목이다. 제가 항상 강조드렸던 상승세, 강한 장대 양봉 뒤에 개인 투자자를 하고 겁을 먹게 하는 방법은 강한 장대 양봉 뒤에 장대 음봉을 만드는 것이다. 강한 장대 양봉 뒤에 장대 음봉이 나오면은 개인 투자자들이 아이고 고점에서 물렸구나 싶으면서 여기서 이때 산 사람들 다 매도하고 나갑니다. 다 매도하고 나가면 다시금 강한 장대 양봉으로 강세가 나와주는 경우가 많다. 그래서 장대 양봉 뒤에 장대 음봉이 나와주면은 한 번 더 체크를 해보는 습관을 가지도록 하세요. 이 점을 가지고 있으면은 좀 분명 주식시장에서 긍정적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자, 그리고 카나리아 바이오 오레고보맙 글로벌 임상 3상 인도 9개 사이트를 추가했다. 이 카나리아 바이오 같은 종목은 저 개인적으로 이렇게 좋아하는 종목은 아니라고 했습니다. 카나리아 바이오 이미 대시세가 무려 2번이나 나왔던 종목이에요. 큰 폭의 상승세가 지속적으로 이어졌던 종목인 만큼 이 주가 대시세가 한 번만 나와도 앞으로 좀 전 매수 자체를 좀 꺼리는 편인데 대시세가 무려 두 번이나 나온 종목이다 보니 확실히 리스크는 있는 종목입니다. 하지만 카나리아 바이오 주가 이렇게 매물대를 살펴보면 어쨌거나 현재 주가는 저점이란 인식이 좀 강하긴 해요. 저점이란 인식이 강하기 때문에 긍정적인 수급도 좀 이어지고 있다. 카나리아 바이오도 분명히 좀 괜찮을 수가 있습니다. 이 종목 자체가 보시다시피 이렇게 상승세가 좀 많이 나왔던 종목이란 말이에요. 그렇다는 것은 뭐다? 한번 상승세가 나올 때 강하게 치고 갈 확률이 커요. 그래서 카나리아 바이오 만약에 개인 매매, 제가 개인 매매로 한다면은 저는 매수했을 것 같습니다. 하단에 5일평균선 손절 라인 잡고 매수했을 것 같은데, 뭐 아시다시피 저는 혼자 개인 매매를 하는 사람이 아니라 여러분 앞에서 영상을 찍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게 강력하게 추천까지는 못 드리겠네요. 이미 대시세가 나왔기 때문에. 자, 그리고 애플 영국 스타트업 AI 뮤직 인수, 인공지능으로 맞춤형 음악을 창조하겠다. 자, 애플마저도 지금 이 챗봇에 대해서 AI나 이 챗봇 그리고 AI, 자, 이 두 개를 좀 집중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보시다시피 만약에 애플마저도 이 챗봇 시장을 좀 합류를 하고 AI에 관심을 가지겠다 이러면은 정말 챗봇 관련주는 추가적인 강세가 나와줄 수가 있습니다. 일단 이런 소식에 뭐 장중 강세가 나와준 종목이라고는 하면 일단 지니뮤직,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AI 뮤직 관련 인수를 했다고 하니까 이 지니뮤직하고 NHN 벅스 이 두 개의 종목이 좀 크게 강세가 나와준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 점도 좀 체크를 해보시길 바라겠고, AI가 적용한 CCTV 이상 상황 감지부터 신고까지 착착. 자, 인공지능 CCTV 관련주는 딱 하나밖에 없어요. 핀텔 체크해 보세요. 자, 이 정도랑 또 바이든 대통령 일각에서 뭐 인플레 감축법 폐기를 원한다, 거부권을 행사한다고 하는데 인플레 감축법이 좀 중요시하죠. 이 인플레 감축법이 좀 많이 중요해요. 과연 이 인플레 감축법으로 인해서 우리나라도 많이 수혜를 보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좀 지속적으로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전기차 시장이라든지 반도체 시장 이런 거 좀 충분히 이 인플레 감축법으로 수혜보는 종목이 좀 많아요. 그래서 이 인플레 감축법이 좀 무사히 통과됐으면 좋겠다라는 제 개인적인 바람이 있습니다. 좀 자, 그리고 산돌 구름 인공지능 폰트 검색 사용량 쑥쑥. 자, 산돌 같은 경우는 금일 좀 강세가 나와줬죠. 산돌은 근데 저희가 옛날에 13,850원에 추천을 나갔던 종목이에요. 기억하시죠? 저희 유캔스탁 메신저를 통해서 제가 산돌 추천 나갔던 거 기억하시죠? 산돌. 자, 이때가 있네요. 산돌 1월 16일 날 산돌 나갔었습니다. 13,850원에. 그래서 이미 큰 상의 승세가 나왔고, 산돌을 제가 이 추천 나갔던 이유는 한번 말씀드렸는데 간단해요. 산돌 추천 나갔던 이유, 차트에서 수상한 움직임이 감지돼서 추천을 나갔었습니다. 자, 그리고 수상한 움직임 뒤에 저희는 수익 실현을 했고, 그 뒤로 좀 주가가 횡보가 하다가 또다시 긍정적인 뉴스가 나왔잖아요. 이런 식으로 세력들은 싼 가격에 매집을 해놓고 긍정적인 이슈와 함께 강세를 만들어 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뒤늦게 와, 산돌 긍정적인 이슈가 있네 라고 매수를 해도 세력의 평단가를 이길 수 없는 거고 항상 세력한테 놀아나리는 거죠. 그쵸? 만약 산돌이 금일은 좀 강세로 끝났으나 이게 정말 그쵸? 이런 이슈를 띄워놓고 주가가 쭉 밀리는 경우도 많단 말이에요. 그러한 경우가 나오지 말란 보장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속적으로 말씀드리는 게 있죠. 뭐라고 말씀드리나요? 뉴스 보고 매수하지 마라, 뉴스 보고 매매하지 말라고 자주 강조드렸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속보, 바이든 미국 중국이 미국 영토를 위협한다면은 나라 지키기 위해서 행동할 것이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미중 갈등이 부각된다고 하면은 이게 중국 풍선 관련 얘기로 지금 바이든 대통령이 한 얘기거든요. 미중 갈등 수혜주가 뭐라고 했죠? 희토류 관련주다. 미중 갈등이 부각되면 부각될수록 이 희토류 관련주들의 강세가 나와준다라는 거 기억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희토류 관련주가 강세가 나와줄 수밖에 없는 이유는 중국 내에 그 희토류 매장이 참 많아요. 전 세계에 옛날엔 90% 이상이었는데 지금 한 60% 정도라고 얘기가 나와주더라고요. 60% 정도 이상이 중국에 있다 보니 미국하고 중국이 전쟁을 할 수는 없잖아요. 뭐 우크라이나랑 러시아처럼 전쟁을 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할 수 있는 거라면 이제 관세, 그쵸? 관세 같은 걸로 이제는 불이익을 주는 것밖에 없죠. 그렇기 때문에 희토류 관련주가 그 미중 갈등 테마군으로 가장 먼저 부각되는 종목이다라고 생각하시면은 좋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고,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내일은 옵션 만기일이 있습니다. 옵션 만기일이 있는 만큼 변동성이 큰 시장이 이어질 수 있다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섣부른 뇌동매매는 진짜 큰 폭의 상승, 큰 폭으로 손실을 볼 수 있기 때문에 뇌동매매를 더더욱 주의해야 되는 내일 시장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고, 저는 내일 아침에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